맞지 않는 속옷은 가슴 처짐을 더 심하게 만들 뿐입니다. 가슴이 큰 여성들은 이 문제를 꼭 중시해야 합니다. 제가 지난주에 구매한 이 큰 가슴을 위한 속옷은 가슴 처짐, 등살, 겨드랑이 살 같은 문제를 잘 해결해줍니다. 마치 가슴 교정 속옷 같아서 일주일이나 이주일 연속 착용하면 가슴 모양이 개선되고 처짐을 방지할 수 있습니다. 지금 브랜드 직판으로 정품 보장 세 개가 오만 이천구백 원. 이 속옷은 또한 마치 보정 속옷처럼 모든 군살을 잘 감싸주어 오 킬로그램 날씬해 보이는 효과가 있습니다. 착용하면 완벽한 S라인 몸매가 됩니다. 오늘 한국 국민들께 감사의 마음을 담아 오십 퍼센트 할인된 특가로 제공해드립니다. 오늘을 놓치면 다시 일 년을 기다려야 합니다.